반 백 년 동안 형의권을 수련한 형의권 쌉고수입니다. 핑클 영원한 사랑 펀치 장렬. 백일섭 홍대 발차기죠. 예. 갑자기 브루스타임 들어가죠. 예. 지금 네, 오늘은 중국 쿵푸 쌉고수들 영혼의 맞다이 준비해봤습니다. 먼저 형의권 고수 황유티엔 선수, 아홉 살 때부터 쿵푸를 수련했고요. 어, 현재 육십일 세로 반 백 년 동안 형의권을 수련한 형의권 쌉고수입니다. 어, 중국 형의권 협회 실전 무술 코치이기도 하고요. 자, 대결 상대 당랑권 및 산타 고수 판우 선수, 예, 삼십일 세로 별명이 팻타이거, 뭐 비만 호랭이죠. 예. 양 선수 중국 전통 무술대회 결승전에서 만났고요. 둘 다 쿵푸 쌉고수들인데 어떤 대결이 될지 경기 함께 보겠습니다. 흰색 빵떡 모자가 형의권 고수 황유티엔입니다. 어. 자, 시작하자마자 펀치 날려봅니다. 다시 펀치. 지금 탐색전을 펼치고 있죠. 발차기. 자, 뒤로 자빠지기 장렬. 자, 다시 보시면 어, 발이 아주 살짝 걸렸죠. <laughs> 넘어져서 뒤로 두 바퀴 반 굴렀고요. 예. <laughs> 다시 경기 재개합니다. 다시 펀치. 다시 자빠지기 장렬. 어, 이번에는 깃방맹이가 살짝 걸린 것으로 보이죠? 글쎄요, 간지러울 것 같은데 뒤로 날아갔어요. 아무튼 두 번 다운시키는 쾌거를 일궈냈습니다. 황유티엔. <laughs> 핑클 영원한 사랑 펀치 장렬. 아니, 인양만화 밀치기. 예, 핑클 공격에 굉장히 열받은 것으로 보이죠? 예, 판우 선수. 다시 장렬로 밀치기. <laughs> 백일섭 홍도야 발차기죠. 예. 백일섭 홍도야 발차기를 정석으로 구사합니다. 예, 대단하고요. 자, 그래서 밀어붙입니다. 황유티엔. 황유티엔 지금 빨간 목장갑인가요? 예, 빨간색인데. 다시 펀치. 다시 영원한 사랑 펀치 들어갑니다. 예, 오늘 주력 기술로 들고 나왔고요. 어, 지금 본인이 다리 걸고 지금 본인이 넘어갔죠? 예, 지금 <laughs> self takedown 당했는데 자기 자신과 혈투를 벌이고 있습니다. 다시 펀치. 좀 떼치 펀치로 보이는데요. 다시 영원한 사랑 펀치. 갑자기 브루스타임 들어가죠. 예, 지금 늙음하게 불장난 지금 하고 있는데, 어, 지금 상대방 새침하게 밀어냈습니다. 황유티엔. 예. <laughs> 어, 밀당 고수죠. 어, 지금 쉬운 남자로 보일까봐 밀당을 한 것으로 보이고요. 다시 경기 재개하는데, 아, 경기 시간 종료됩니다. 예, 경기 끝났고요. 자, 판정으로 가는데, 어, 황유티엔 <laughs> 승리로 마무리됐죠. 예. 핑클 펀치하고 밀당 기술 등 다양성에, 어, 높은 점수를 준 것으로 보이고요. 브루스 밀당 기술 같은 거는 실전에서도 잘 통할 것 같죠. 예. <laughs> 오늘은 중국 채찍 쿵푸 고수 대 소북권 쿵푸 고수 대결 준비해봤습니다. 하루가 멀다 하고 이런 고수들이 뛰쳐나와서 굉장히 놀랐고요. 역시 대륙 클래스 오지고지입니다. 자, 먼저 채찍 쿵푸 고수 리슈진 선수, 별명이 장베이 채찍왕으로 불리고 있고요. 어, 아침 저녁으로 동네 광장에서 길이 십 미터, 무게가 이백 킬로그램 가까이 나가는 채찍을 휘두른다고 합니다. 리슈진 채찍 쿵푸의 장점을 설명하는데요. 채찍 쿵푸야말로 실전에 가까운 무술이다. 이백 킬로그램 가까운 무거운 채찍을 가지고 매일 휘두르는 연습을 해서 보통 사람이 가지기 힘든, 어, 파워를 갖게 되었다고 합니다. 대결 상대 소북권 고수 리즈민 선수입니다. 소북권은 중국 동북부에서 발생되어버린 무술인데요. 중국의 장롱시라는 사람이 만든 무술이라고 합니다. 장롱시, 어, 이름이 특이하죠. 어, 집안 대대로 무관 출신인데 장씨 가문의 무술을 집대성해서 만든 무술이라고 하고요. 영화 엽문에서 엽문 도장 깨기 왔다가 나무럽지 않게 얻어터맞고 뒷문으로 나간 고수가 바로 소북권 고수를 모델로 했다고 합니다. 파란 옷이 채찍왕 리슈진, 빨간 옷이 소북권 리즈민입니다. 지금 양 선수 배를 보니까 둘 다 만삭의 몸을 이끌고 경기 나온 것 같은데요. 어쨌든 경기 시작합니다. 먼저 펀치 날리는 소북권. 자, 펀치 먼저 날려봤고요. 다시 펀치. 펀치로 공격해봅니다. 아, 채찍왕은 지금 채찍이 없어서 그런지 맥을 못 추는데요. 자, 채찍 없으면 그냥 맞아야 되고요. 아, 복부에 펀치 날리는데, 아, 복부는 조심해야죠. 지금 개매너고요. 아, 복부 때리면 안 되죠. 지금 말기라 위험한데요. 다시 복부. 아, 지금 상대방 약점을 노리고 있죠. 소북권. 지금 일본 야쿠자 깐데 똑가상 기술인데요. 다시 복부. 깐데를 계속 까고 있습니다. 심판 지금 채찍왕 배 상태를 살피고 있고요. 결국 <laughs> 경기 끝내는 심판. 어, 링에서 지금 큰일 치를까봐 경기 멈춘 것으로 보이고요. 아, 채찍왕 남들이 갖지 못한 엄청난 힘을 갖고 있다고 했는데 배 세 방 얻어맞고 경기 지금 끝났고요. 양선수 용호쌍박의 대결인 줄 알았는데, 어, 내용을 까보니까 곱등이하고 귀뚜라미 대결이었고요. 네, 중국 채찍왕 대 어, 소북권 <laughs> 고수 대결이었고요. 재밌는 대결이었고요. 다음에 더 재밌는 내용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